셀러의 선택. 성공을 위한 한 수, 지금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서울패키지 청색 참기름은 소중한 식재료를 담기에 탁월한 선택입니다. 빠른 배송과 깔끔한 포장으로 만족도가 높으며 사용 편리한 원터치 뚜껑까지 갖춰져 있어 요리할 때 정말 유용합니다. 저렴한 가격에 품질도 훌륭해 재구매 의사가 있습니다. 4위입니다. 60년 전통의 대전기름집 100% 국산 참기름은 깊고 고소한 맛이 일품입니다. 유아식에도 안심하고 사용 가능하며 품질과 가격 모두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 3위입니다. 일상 속 오일병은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실용성을 갖춘 기름병으로 기름이 새지 않아 주방을 깔끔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적정 용량의 투명 유리 재질로 위생적이며 사용 편리성을 높여줍니다. 가성비가 뛰어나 가족과 함께 사용하기에도 좋은 제품입니다. 2위입니다. 미르 갈색 참기름병은 자외선 차단 효과와 편리한 원터치 캡으로 기름의 산패를 방지합니다. 300ml 적당한 용량으로 다양한 용도에 활용 가능하여 리뷰어들에게 큰 만족을 주고 있습니다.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1위입니다. 미르 투명 참기름병 300ml 세트는 실용적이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식용유 보관에 적합합니다. 넓은 입구와 밀폐력 덕분에 사용하기 편리하며 다양한 오일을 정리하기 좋아요. 선물용으로도 추천합니다.